청담유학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미국의 대학문화교류 제도인 방문연구원에 대한 정보로 두 편에 걸쳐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룰 내용은 방문연구원 제도에 대한 소개와 자격 조건, 그리고 가능한 학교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방문연구원은 visiting scholar로 불리는 미국 대학에 초청되는 연구원으로 주 이 회 정도 현지 학생 및 국제 학생들의 상담을 해주거나 전공에 대한 연구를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학기마다 논문을 제출하는 석사 수준 이상의 과정이며 학사 학생들의 상담, 진로에 대한 카운셀링이 주 업무입니다. 영어가 어느 정도 능통하여 교수님과의 인터뷰가 통과돼야 하며 학사 졸업, 십 년의 입사 경력 등이 있어야 지원이 가능하여 직장인 공무원들에게 많은 문의가 있습니다. 방문연구원의 특징은 일반적인 유학생이 받는 에프 원 학생 비자가 아닌 제이 원 문화교류 비자가 나오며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제이 투 비자 발급을 통하여 동반이 가능합니다. 비자 발급도 서류와 이력 조건만 확실하면 매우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방문연구원 기간은 보통 일에서 이 년이 기준이며 연장을 원하는 경우에는 삼에서 사 년까지도 체류가 가능합니다. 일 년 기준 프로그램 비용은 약 이만 달러 내외이며 이 년 등록 시에는 약 삼만 이천 달러의 비용이 필요합니다. 방문연구원 제도는 거의 모든 미국 대학에서 진행하지만 선발이 매우 어렵고 대부분 교수님의 인맥, 상당한 영어 실력이 동반이 되어야 해서 문턱이 높은 것이 사실입니다. 청담유학원에서는 현재 미국 네 개의 우수한 대학과 협정을 맺어 방문연구원의 문턱을 낮춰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대학은 캘리포니아 스테이트 유니버시티로 미국 LA 지역의 주립대학으로 미국 서부의 전체 주립대학 중에서도 십오에서 이십이 권의 명문입니다. 우수한 대학 프로그램과 더불어 주변 학구는 말이 필요 없이 좋은 환경으로 연구원, 조기유학 모든 방면에서 우수하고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해줍니다. LA 도심 가까이에 위치하며 인기 거주 지역은 토렌스, 풀러턴, 얼바인입니다. 두 번째로는 빙함턴 유니버시티로 뉴욕 주립대 연합인 선위에서도 최상위권의 명문대학이며 미국 전역에서도 십오에서 이십이 권의 명문대학입니다. 뉴욕시와는 세 시간 정도 떨어진 빙햄턴에 위치하며 대도심에 비하여 규모는 작지만 조용하게 공부와 업무를 하기 좋은 환경을 가집니다. 특히 한국학을 연구하는 학교로 한국에 대해서 널리 알릴 수 있는 업무를 하며 생활비가 도심에 비해 저렴합니다.
세 번째로는 칼리지 오브 스태튼 아일랜드로 뉴욕시립 종합대학인 큐니를 대표하는 대학으로 맨하탄 남쪽에 위치한 스태튼 아일랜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큐니에서 가장 큰 학교 규모를 가지며 연구과정에 집중 투자를 하는 학교입니다. 캠퍼스가 비교적 최근에 리모델링되어 깔끔한 업무 환경이며 한국인이 거의 없는 지역으로 현지 학생들과의 유기적인 교육 커뮤니티가 제공되며 스태튼 아일랜드는 뉴욕을 대표하는 다섯 개의 섬 중 가장 안전하며 삶의 질이 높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학교는 롱 아일랜드 유니버시티이며 맨하탄 바로 옆인 브루클린에 위치합니다. 입지가 좋다는 장점이 있고 다양한 전공을 제공하여 학생이 원하는 프로그램을 고를 수 있는 폭이 넓습니다. 또한 자녀 동반까지 생각하는 학생은 맨하탄의 학군을 영위할 수 있다는 점도 메리트가 됩니다. 지금까지 방문연구원 프로그램에 대한 개요를 알아보았으며 내일 업로드될 영상에서는 방문연구원으로 미국 조기유학을 가는 법에 대해 다룰 예정이니 이 프로그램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내일 영상도 시청해주세요.